익숙한 얼굴의 모델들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. 각기 다른 헤어스타일과 메이크업을 한 그녀들은 시대를 풍미한 세기의 아이콘으로 변신했는데요.
누구처럼 보여요? 누군 것 같아요? 코코샤넬이라고.
오드리 헵번을 표현하게 되었어요. 다 저를 부러워하시는 것 같아요.
게리스타일 엠씨분들과 함께 저희들도 세계의 아이콘들을 만나기 위해 자리했습니다. 육십 년대의 대표 패션 아이콘 트위기를 시작으로 티파니에서 아침을 해 오드리 헵번, 안나 윈투어와 마릴린 먼로, 그리고 안나 피아지까지 실제 그들의 스타일을 똑같이 재현해 눈길을 끌었는데요.
간혹 모르는 경우도 있긴 했는데 그런 거 맞추는 재미도 쏠쏠했던 것 같고요. 마이클 잭슨 나오셨을 때 춤을 너무 열심히 추셔서 그게 기억에 좀 남는 것 같아요.
아이콘들을 뭔가 포인트들이 잘 표현이 된 것 같아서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.
시대가 변해도 기억되는 불멸의 아이콘들을 한자리에서 만날 수 있었던 특별한 런웨이였습니다. 내부에서는 또 다른 아이콘들이 즐겨 착용했던 아이템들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. 고 다이애나 비, 카를라 브루니 등의 스타일을 빛나게 했었던 액세서리들이 전시되었는데요. 하나의 트렌드를 만들어낸 이들의 스타일은 영원히 기억될 것 같습니다.
이번 패션 필름 페스티벌에서 상영된 뭐 다이애나랑 뭐 마드모아젤 씨 같은 경우에는 우리 방송에서도 소개를 했었잖아. 그래서 굉장히 반가운 것 같아.
그리고 이제 뭐 바자회나 팝업 스토어는 싸이야에서 빼놓을 수 없는 이벤트로 자리 잡은 것 같아.
음, 그리고 또 하나 재밌었던 게 형이랑 나랑 갔다 왔던 스타일 아이콘들을 향한 오마주를 표현했던 그 런웨이도 굉장히 좀 신선했던 것 같고.
그러니까 뭐 오드리 헵번이나 트위기 같은 스타일 아이콘들은 뭐 잡지나 뭐 영화에서는 다시 소재로 쓴 적이 있었지만 이렇게 패션쇼에서 만나니까 또 느낌이 새로운 것 같기도 하고.
음.